이 년 전에 셔펠을 만들기 전에는 생각했던 게, 아, 셔플 댄스 사람들이 약간 그 뭐 유행 지난 거 아니야? 사실 장르로 인정이 되지 않아서 목표는 하나였어요. 대중화, 그 다음에 장르화를 시켜보자 라고 했는데 세종문화회관에서 이걸 공연화를 한다고? 이거 믿기지가 않잖아요. 올해는 더 풍성하게 라이브 밴드와 브레이킹 크루, 그 다음에 용병을 불렀습니다. 해외 shuffler를 초대를 해서 전반적인 이제 같이 연출을 한 사람으로서는 너무너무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고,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나라의 그 셔플 댄스 문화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을까. 사실 이제 중년층에서 많이 추다 보니까 이거 중년이 추는 춤 아니야? 갱년기 극복을 위한, 물론 효과가 있는데 그렇게 특정한 연령층으로 한계된다면 발전에 이게 한계가 있다고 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스킬도 up해야 돼서 초대도 하고 하고 있는데 한계를 벗어나고 싶습니다, 지금은.